강서 이동 엘엔지 발전소 반대대책위원회 위원장 유호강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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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지난 삼월 구일 정권을 교체해서 친환경 에너지라는 엘엔지 발전소를 다시 되돌리는 원자력 발전소를 돌리겠다는 당선자의 공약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스케이와 현재 문재인 정부에서는 엘엔지 발전소를 적극적으로 건설하려고 현재도 진행 중입니다. 살기 좋은 청주시와 강서 이동에 테크노폴리스라는 엄청난 사업을 진행하면서 주민의 편익과 청주시민의 안전을 무시한 채 엘엔지 발전소를 건설하고 있습니다. 주민의 생존권은 뒤로하고 에스케이에서 엘엔지 발전소를 짓는다는 것은 강서 이동 주민과 청주시 주민을 무시하는 처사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결사 반대하는 의미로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엘엔지 발전소 건설을 즉각 중단하라! 여러분, 다음 다음 달 유월 일일에는 지방자치에 대한 선거가 있습니다. 우리 강서이동과 에스케이하이닉스가 테크노폴리스라는 거대한 사업을 진행하면서 시의원님들과 시장님 그리고 도지사도 우리 엘엔지 발전소 건설하는 것을 적극적으로 반대한다고 하면서도 뒤로는 음흉하게도 엘엔지 발전소 건설을 적극 호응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 지역을 대변하고 있는 두 분의 시의원님들이 이 자리에 함께 하셨습니다. 저희들과 함께 동참한다는 그 의미에서 두 분 시의원님들이 함께 하셨다는 것만으로도 유월 일일에 있을 지방선거에 그분들의 역할이 진정으로 중요하다고 생각하면서 두 분을 간단하게 이 자리에 모셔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